이 환자분은 2023년 3월 28일 날 문의를 하셨고 총 기간이 2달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그 아래쪽에 이제 디지털 풀아치 최종이 만들어졌고 이렇게 해서 잘 쓰고 계셨죠. 그런데 이제 여기서 재밌는 거는 이분이 처음에 이제 CT 찍고 스캔을 해서 저희가 분석을 하죠. 그래서 분석을 하면 최종 치아의 배치를 먼저 배열을 하고 부가적으로 46번 자리, 45번 자리, 그리고 35번 자리 임플란트 3개를 새로 심고 아래쪽 2개는 이미 있던 걸 이제 이용하는 방식으로 해서 진행을 하고요. 그렇게 수술하기 위해서 3개 식립되는 부위에 이렇게 수술 가이드를 이제 디자인해서 이제 출력한 상태죠. 그리고 그날 바로 수술이 끝나고 이제 고정성으로 임시치아를 연결하기 위해서 임시치아까지 미리 다 이제 제작을 하고 이제 수술을 기다립니다. 아래쪽에 임시치아를 이제 제작을 하고요. 이렇게 5개의 홀을 만들어 놓고 수술이 끝나고 바로 치아가 들어가도록 저희가 이제 준비를 해 놓죠. 자, 그래서 3주 후에 이제 수술을 했는데요. 이날은 수술을 하고 그리고 첫 번째 임시치아를 체결하는 단계까지 진행을 했죠. 그래서 수술 후에 파노라마 사진을 보면 원래의 2개랑 3개가 추가가 돼서 잘 들어갔고요. 계획된 미리 만들어 놓은 임시치아까지 다 체결이 돼서 그렇게 치료가 마무리됩니다. 그래서 치료 직후의 사진이겠죠. 보통은 이제 하루나 이틀 후에 첫 번째 만든 임시치아는 술 전에 저희가 만들어 놓은 거라서 술 후에 이렇게 고정된 위치 정보를 가지고 더 기능적이고 깨끗한 두 번째 임시치아를 만들기 위한 준비를 하는데, 그걸 다시 풀어가지고 안쪽에 인상재를 넣어서 인기를 하고요. scan body하고 뭐 이런 걸 넣어가지고 쟤를 구강 밖에서 스캔을 해요. 그래서 저렇게 스캔을 해가지고 두 번째 임시치아를 만드는데 대략 한 2, 3주 정도 걸리죠. 그래서 2주 후에 두 번째 임시치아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체결하는 거고, 두 번째 임시치아는 이제 첫 번째 거보다 훨씬 더 좀 깨끗하고 더 기능적인 걸 이제 볼 수 있죠. 체결을 이제 했는데, 체결을 하고 나서 뭐 개인마다 이제 이런 게 차이가 있죠. 뭐 한 달이 더 쓰실 수도 있고 두 달을 더 쓰실 수도 있고 한데, 이 환자분들 2달 반 정도 저 두 번째 임시치아를 쓰시다가 이제 크게 문제 없고 보기도 괜찮다고 하셔가지고 다시 이제 꺼내서 아까 말씀드린 첫 번째 임시치아를 스캔한 것과 같이 두 번째도 같은 방법으로 해서 쟤를 스캔을 합니다. 스캔을 해서 최종 보철을 이제 제작을 하죠. 최종 보철을 보통 제작 기간이 한 2주에서 3주 정도 걸리는데, 최종 치아는 그림과 같이 이렇게 보이죠. 교환면에서 보면 이제 연결된 5개의 홀이 보이고요. 그리고 구강 내에 이렇게 체결을 한 상태입니다. 이제 스크류로 체결하는 거라서 체결할 때는 크게 시간이 많이 걸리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리고 환자는 불편한 것도 없고, 그래서 다 체결되고 난 상태는 이제 이렇게 보이죠. 치료가 다 끝나셔서 이제 아래쪽은 최종 치아가 들어가서 이제 편하게 잘 이제 지내고 계셨고, 이렇게 지내시다가 이 환자분은 2023년 3월 28일 날 문의를 하셨고 총 기간이 2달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아래쪽에 이제 디지털 풀아치 최종이 만들어졌고 이렇게 해서 잘 쓰고 계셨죠. 그런데 이제 여기서 재밌는 거는 아래쪽을 이제 잘 쓰고 계시다 보니까 위쪽에는 부분 틀니 꼈다 뺐다고 하는 아직까지 틀니를 쓰고 계신 거죠. 어머니 입장에서는 좀 불편하셨겠죠. 그래서 아래쪽은 편했는데 이제는 위쪽이 이제 불편하신 거죠. 처음에는 아래쪽이 불편해서 디지털 풀아치를 했는데 이제 상대적으로 위쪽이 이제 불편하시니까 위에 있는 부분 틀니도 디지털 풀아치로 이제 바꾸고 싶다고 이제 말씀을 하셨죠. 파노라마 사진을 다시 보면 위쪽에 있는 4개 임플란트 위치를 저희가 보니까 6번, 3번, 2번, 6번 위치인데 계획상으로는 2번하고 4번 위치에 하나, 그러니까 두 개를 더 식립을 해가지고 이렇게 하나로 묶어준 풀 아치로 진행을 하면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진행을 하기로 했죠. 그래서 요 위치에 두 개 임플란트를 가이드를 이용해서 수술을 하고요. 그리고 그날 바로 첫 번째 임시치아를 시작을 해보고 그대로 연결을 해서 임플란트 식립 끝나고 나서 바로 첫 번째 고정성 임시치아가 들어간 거죠. 교합 정면에서 본 사진이고요. 그래서 엑스레이 사진으로 보면 이렇게 수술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5일 후에 보면 두 개가 새로 들어가서 총 6개가 이렇게 잘 배치되어 있는지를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마찬가지 방법으로 이제 아래쪽 했던 것과 같은 순서대로 해서 이제 최종 보철을 제작을 해서 저렇게 이제 만들어졌죠. 그리고 교합면에서 본 사진이고 이제 3주 후에 제작을 해서 이렇게 연결을 했는데 왼쪽에 이제 수술 전 사진이고 오른쪽이 수술 후 사진이죠. 그래서 보면 최종은 이제 이렇게 된 거죠. 위쪽 같은 경우는 두 개만 더 식립을 하면 되는 상태였고 네 개가 이제 이미 식립되어 있고 이제 골융합이 완전 끝났기 때문에 두 개만 더 들어가면 되는 상태라서 전체 시간이 상당히 짧았죠. 한 달 만에 다 마무리가 돼서 이렇게 치료가 됐죠. 그래서 엑스레이 사진으로 보면 왼쪽에 네 개가 이제 6개가 돼서 이제 한 통으로 이제 묶여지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렇게 과정을 보면 왼쪽 위에 있는 사진처럼 아래쪽에는 전체 틀니, 위쪽에 부분 틀니를 쓰고 계시다가 처음에 이제 완전 틀니가 불편하시니까 이렇게 overdenture라고 하는 똑딱단추를 달아서 꼈다 뺐다 하는 임플란트 틀니를 쓰시고 위쪽은 임플란트 4개를 신고 쓰는 부분 틀니 쓰고 계시다가 아래쪽이 이제 먼저 불편하시니까 아래쪽에는 이제 풀 아치로 가고 이제 1년 정도 지나고 나서 위쪽도 이제 하고 싶으셔서 이렇게 전체로 진행을 해서 지금은 이제 참 잘 쓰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분 사례를 보면 참 마음이 좀 좋았던 게, 아래쪽은 자녀분들이 이렇게 비용을 마련해서 어머니한테 이제 선물을 해드린 건데, 아래쪽을 하고 나니까 이제 너무 편한데 위쪽도 풀 아치로 이렇게 하고 싶은 마음 되게 많으셨다고 했는데 자녀분들한테 말하기가 좀 그러셨나 봐요. 그래서 어머니가 이제 그동안 모아놓았던 그런 비용을 가지고 그렇게라도 해서 남은 인생을 좀 맛있게 먹고 편하게 사셨으면 좋겠다라고 하셔가지고 큰맘 먹고 이렇게 진행하셨는데, 어쨌든 지금은 잘 쓰고 계신다고 하셔서 치료를 한 제 입장에서도 마음이 참 좋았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듯이 부분 틀니가 됐든 혹은 overdenture가 됐든 임플란트 틀니가 됐든 간에 쓰고 계시다가 이렇게 틀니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이나 단점들을 이제 겪어보시고 이제 꼈다 뺐다 하는 게 아니라 이제 고정된 전체 임플란트 이렇게 풀 아치를 하고 싶으신 경우가 많은데, 환자분 사례처럼 그렇게 이제 몇 개를 더 심어 가지고 할 수 있는 상황으로 이렇게 저희가 진단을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많은 관심 가지고 이렇게 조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이제 다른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